한국에도 이런 카톡방이 있어요. 노코드 로우코드를 사랑하는 사람들의 모임 카톡방이 있어요.
<laughs> 네네.
거기 한 이천 명이 들어와 있습니다.
오이구!
그 안에 있는 사람들이 정말 활발하게 교류를 해요. 자기가 경험한 거, 자기가 써본
안녕하세요 여러분. 인터뷰를 통해서 전문가의 관점을 쉬우면서도 구체적으로 끄집어내는 고우성의 인터뷰입니다. 여러분 요즘 주위에서 노코드, 로우코드란 단어가 점점 더 자주 들리지 않으세요? 시장조사 기관인 가트너도 이천이십삼 년까지 대기업 중견기업의 절반 정도가 로우코드 기반으로 개발을 수행할 것이라고 예측하고 있는데요. 어찌 보면 이러한 노코드, 로우코드의 부상은 디지털 혁신이 현업부서 업무로 점점 더 확산되고 있는데 기존의 IT 조직으로는 커버가 다 안 되니까 생기는 자연스러운 현상 아닐까요? 노코드, 로우코드 기반으로 국내 기업들의 디지털 전환을 도와주고 있는 디지포머 사스랩의 이영수 대표와 도대체 노코드, 로우코드의 본질은 무엇이고 이것이 기업 조직에 어떤 변화를 줄 것인지 얘기를 나눠보았습니다.
로우코드의 개념은 이제 시티즌 디벨로퍼라고 하는 일반 아이티쟁이가 아닌 사람들이 자기가 필요로 하는 업무를 스스로 개발해서 사용할 수 있도록 하자라는 컨셉으로 만들어진 거죠.
현업부서 기업에서?
네, 현업, 현업 담당자가.
음, 음,
근데 이제 no-code는 어쩔 수 없이 코딩이 전혀 없다 보니까 자기가 필요로 하는 기능을 다 구현하는데 약간의 아쉬움이 있을 수 있어요. 예를 들어가지고 내가 어떤 어플리케이션을 만드는데 기능은 다 구현이 가능하지만 모양새를 좀 이쁘게 하고 싶어. 이런 것들은 no-code에서는 딱 정해져 있는 것만 써야 되니까 틀에 짜여 있죠. 하지만 low-code 같은 경우는 유아이 같은 것들을 뭐 씨에스에스나 퍼블 같은 것들을 통해서 자기가 화면을 마음대로 바꿀 수 있어요.
음.
약간의 코딩 기술이 있다면은 이런 부분들의 이제 이 장단점이 있죠.
워낙 이제 이런 테크 분야 쪽에 새로운 용어들이 보면 되게 fancy하지만 오래가지 않고 반짝하다가 없어진 경우가 되게 많잖아요.
음,
사실 노코드, 로우코드 되게 듣기에는 굉장히 매력적이거든요. 네. 근데 이것이 어떤 사람들은 야 이거 또 버블 아닌가, 마케팅 버블 아닌가 이런 분도 있던데 그 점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음, 음, 음. 음. 일단 미국에서는 사스를 통해서 기업들이 업무 혁신을 하고 있는 케이스가, 이건 통계에 나와 있는 자료입니다. 이천이십오 년까지 기업 업무의 팔십육 퍼센트는 사스로 전환이 될 거다. 근데 그 사스를 만드는 그 backbone이 사실 노코드 로우코드들이에요.
음.
그리고 노코드 로우코드를 가지고 기업이 필요한 업무를 디자인해서 쓰고 있는 사람들은 이천이십오 년까지 육십팔 퍼센트, 기업 업무의 육십팔 퍼센트를 no-code나 low-code 기반으로 변신할 거다. 이게 나와 있는 통계 자료들이에요. 그래서 노코드 로우코드는 반짝하고 사라지는 것 같진 않아요. 이유는 월드와이드하게 지금 가장 큰 문제는 개발자의 코스트거든요. 인건비 상승, 구하기 어려운 것들.
뭐 이런 것들 때문에 수요와 공급의 밸런스가 무너지기 때문에 그래서 탄생한 게 노코드, 로우코드고 기업들이 써보니까 너무 좋은 거죠. 그래서 이 노코드, 로우코드가 단순히 업무 개발을 하는 애플리케이션 개발하는 것뿐만 아니라 지금은 엄청난 속도로 옆으로 확산이 되고 있어요.
이게 보면 옛날에 우리가 이제 뭐 IT 부서 중심으로 해가지고 뭐 차세대면 차세대 어떤 거대한 프로젝트를 했잖아요. 근데 그런 것들이 이제 아이티가 주도해서 했는데 지금은 점점 점점 현업 부서들도 점점 디지털화가 가속화되고 있으니까 현업 부서의 디테일한 것까지 IT 부서 다 해줄 수는 없는 거잖아요.
네, 맞습니다.
네.
일단 사람이 없어요, 조직에.
네.
그러니까 IT 부서의 역할이 달라지고 있는 거죠. 옛날에는 좀 전에 고 대표님 말씀하신 것처럼 IT 부서는 다 회사의 모든 걸 다 우리가 짰어. 아니면 외주를 쓰던지.
그렇죠.
근데 지금은 기, 각 현업들이 필요한 애플리케이션들은 현업에서 하는 거를 아이티는 도와주는 서포터의 역할이에요.
음.
예를 들어 다른, 다른 시스템하고 integration을 해야 되는 거 이런 건 현업이 못 하잖아요.
음.
하지만 현업 사람들이 자기가 필요한 애플리케이션은 자기가 제일 잘 알거든.
음.
그런 것들을 도와주는 역할, 그리고 전사의 이런 혁신을 기획하는 역할, 이런 역할로 아이티의 위상이 달라지고 있는 거고, 좀 전에 아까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현업에 있는 모든 부서는 내가 필요로 하는 내 업무는 내가 만든다 라고 하는 게 디지털 혁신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에요.
음. 어떠세요? 이제 이런 로우코드, 노코드 실제 프로젝트를 이제 이 대표님께서 하시면서 아, 요게 현재 기-, 우리나라 기업에서 아, 요런 분야가 요거 해보니까 제일 그래도 제일 빨리 결과를 만들어내는구나 하는 분야가 어떤 분야입니까?
네.
경험해 보시니까.
일단 지금 모든 기업들의 가장 큰 고민은 내부 업무의 혁신, 그리고 혁신의 가속화예요. 이제 특히 지금처럼 불확실한 시대는 사실은 기업이 원가를 절감하고 코스트를 saving하는 게 무엇보다 중요한 시기가 됐잖아요. 그 얘기는 일하고 있는 방식을 바꾸는 거예요.
음.
예를 들어 가지고 부서와 부서가 같이 협업을 해야 되는 일들이 분명히 많이 있단 말이죠. 특히 생산을 위주로 하는 제조업체는 영업이 수주를 따오면은 생산 계획을 미리 생산 부서에서 만들고 생산을 하고 검수를 하고 하는 모든 이런 것들이 사실은 한 프로세스로 움직이고 있어요.
음.
그런데 이런 것들이 다 사일로로 지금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사람이 많아져야 되고, 그리고 커뮤니케이션이 어려워지고, 이런 프로세스가 자동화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그 사이에서 벌어지는 데이터의 망실 이런 것들이 되게 많죠. 이런 것들을 자동화하겠다. 즉 digital workforce, 즉 일하는 방식과 일하는 방식을 자동화시켜주는 회사 전체의 backbone과 같은 이런 일들이 지금 기업들이 찾고 있는 해결하고자 하는 과제의 일 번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음. 그런 거에 있어서 로우코드 노코드 플랫폼 같은 걸 도입해서 각 부서별로 자기네가 원하는 것들을 만들고 전체적인 이제 거버넌스 같은 건 이제 아이티가 됐건 그런 데서 전체 컨트롤 해주고 그런 식으로 가는 겁니까?
네.
한다면?
저희가 이제 경험한 바로는 저희는 이제 일을 한다면은 각 현업 부서에 있는 사람들을 차출을 해요. 그 사람들과 한 타스크포스 팀을 만듭니다. 왜? 그 업무는 그 부서에 있는 사람이 가장 잘 알잖아요.
그렇죠. 도멜질 잘하니까.
각 부서를 나래비를 세우는 거죠.
네.
가장 먼저 시작하는 부서와 가장 끝단에 있는 부서들을 나래비 시켜서 각각 하고 있는 일을 그려보게 해요. design thinking 같은 방법을 통해서 그려보게 하고 그 그린 것들과 A 부서와 B 부서 사이에 갭이 있잖아요. 이 갭을 어떻게 묶어줄 건가? 이거를 뭐 자동으로 점프를 하게 해줄 건가? 아니면 중간에 승인을 하는 절차를 넣을 것인가? 이런 로직들을 담아서 이 각 부서와 업무 간에 이 단절이 생기지 않도록 하는 자동화시켜주는 이런 프로, 프로젝트들을 최근 이 년 동안 많이 했어요.
아, 그렇, 그렇게 먼저 어떤 그런 것들을 해서 이, bridging 해주는 것을 일단은 define 한 다음에 그 다음에 구현하는 것은 이제 로우코드 노코드 플랫폼을 한다?
네, 맞습니다.
음.
그 노코드 로우코드 플랫폼으로 구현할 때 또 재밌는 게 있어요. 예전에 우리가 그 전통적인 방식의 아이티는 프로젝트가 끝나지 않으면은 어플리케이션을 못 보잖아요. 근데 로우코드 노코드는 장점이 있어요. 오늘까지 만든 거를 그 자리에서 볼 수 있어.
아. 음, 음.
그래서 고객이 보고 그 티에프팀에 있는 사람이 와, 보고 데이터를 넣어보는 거야.
음.
그리고 이게 로직이 맞는지 안 맞는지 그걸 다시 디버깅을 해서 데일리 베이스로 업그레이드를 하는 거죠.
네네네.
이게 가능한 건 노코드 노코드가 그런 기능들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음.
그래서 프로젝트가 끝날 때는 깔끔하게 끝나요.
네.
왜?
어.
충분히 테스트를 다 해보고 시간도 확 줄고.
어. 또 현업들이 또 이제 다 involve 돼서 한 거니까.
네.
어.
그래서 통상의 프로젝트가 아무리 복잡한 전사의 프로젝트라고 하더라도 삼 개월에서 사 개월이면 끝나요.
음.
기본적으로 필요로 하는 것들을 현업 부서들은 다 알고 있고 자기네들이 데이터가 있잖아요.
음.
이 데이터를 리버스 해가지고 필요한 어플리케이션을 만들어요. 근데 그 어플리케이션을 만들 때 로우코드 노코드 플랫폼은 사실 개발을 하는 게 아니고 이렇게 레고 블록처럼 필요한 모듈들을 불러내가지고 조립하는 거거든요.
네네. 음.
이제 configuration이라고 하는데 그 조립하는 과정이 가능하도록 레고 블록들을 무지하게 많이 만들어 놨단 말이에요.
음.
거기서 내가 필요한 레고 블록을 뽑아가지고 이렇게 블록 쌓기 하는 것처럼 하는 형태로 하기 때문에 시간이 확 줄어들 수 있고 그리고 현업들이 즐거워하면서 일을 할 수 있죠.
지금 블럭 쌓기라고 하셨는데 아이들도 블럭 쌓기 많이 해본 애들이 블럭 쌓기 잘하거든요.
잘해, 굉장히 잘해요.
맞죠?
네, 많이 해본 애들이.
네, 맞습니다.
<laughs> 그런 것처럼 이제는 현업 부서들도 지금 말씀하신 그런 블럭들을 자꾸 해본 사람이 훨씬 더 잘하겠네요, 앞으로.
그래서 현업에서 어 뭐 이미 외국의 기업들은 현업에 있는 사람들의 코처 같은 그런 역할을 줘요.
음,
현업 있는 사람 중에 한 사람은 이 사람이 디지털 transformation 그 부서의 대장이 되는 거야.
음,
그래서 그 사람이 다른 사람들이 자기가 해본 경험을 다른 사람이 할 때 또 코칭을 해주고 하는 그런 방식으로 일들을 많이 해요.
어,
그래서 A 부서에 뭐 영업 부서이지만 영업을 하는 게 아니고 이 영업 부서의 혁신을 위한 코칭을 해주는 그런 사람으로 포지셔닝을 하는 일들이 많이 벌어지고 있어요.
네. 음. 어떻게 보면 디지털 혁신 코치네요, 어떻게 보면.
맞습니다.
음. 지금 말씀하신 대로 로우코드 노코드가 반짝 유행이 아니라 아까 말씀하신 통계 말씀하신 것처럼 뭐 전체 기업의 뭐 육십오 퍼센트가 이걸 뭐, 뭐 개발하는데 이런 식으로 뭔가 이게 메인스트림이 돼버, 돼버리면 다양한 어떤 사업 기회라든지 아니면 새로운 커리어, 커리어 기회도 많이 나올 것 같은데 어떤 기회들이 나올 것 같습니까?
네. 음.
이게 앞으로 이렇게 계속해서 메인스트림이 돼, 돼버리면.
한국에도 이런 카톡방이 있어요. 노코드 로우코드를 사랑하는 사람들의 모임 카톡방이 있어요.
<laughs> 네네.
거기 한 이천 명이 들어와 있습니다.
오이구, 야.
아, 그 안에 있는 사람들이 정말 활발하게 교류를 해요.
어.
자기가 경험한 거, 자기가 써본 노코드 로우코드 도구들. 그래서 다른 사람들이 뭔가를 이렇게 한다고 했을 때, 새로운 걸 기획하고 할 때 그 방에 들어와서 질문을 던지면은 그런 유사한 일을 경험했던 사람들이 막 수시로 답을 주는 뭐 이런 일이 벌어지고 있죠.
음. 음.
그 안에서 이런 사람들이 탄생을 합니다. 히어로가 탄생을 하는 거죠. 예를 들어 가지고 옛날에는 코딩을 잘하는 사람이 자기의 코딩 스킬을 이렇게 공유해주는 그런 구루였다면은 지금은 자기가 프로젝트를 많이 해본 사람이 노코드 로우코드를 가지고 이런 프로젝트는 이렇게 했더니 요 시간 동안 이렇게 비용 세이브하면서 했다라고 하는 이 노코드 로우코드의 evangelist, 어, 이런 사람들이 히어로로 등극하는 일이 벌어지고, 한국에 있는 기업들도 요즘 이제 인사적체 같은 것들 많잖아요.
음. 음. 네.
그래서 신입사원을 안 뽑을 수는 없고 뽑았는데 보낼 자리가 없어.
음.
그러면은 신입사원들한테 이노베이션 센터라고 하는 거를 만들어주고, 네가 회사를 위해서 네가 뭔가 혁신을 할 수 있는 아젠다를 네가 엠브이피를 개발해.
음. 음.
그거를 다 비전공자들이니까 그걸 노코드 로우코드로 해.
네네.
그래서 보여줘.
어, 좋네.
그리고 이게, 이게 좋다라고 하면은 우리가 채택하고 너 팀장으로 만들어줄게.
어. 음.
어, 이런 일도 요즘 벌어지고 있어요.
네네네. 음.
되게 재밌잖아요.
정말 말씀하신 대로 이게 로우코드, 노코드 이런 현업들이 쉽게 적, 적용할 수 있는 이런 플랫폼이 점점 확산되면 앞으로 어떤 새, 기업에서 새로운 브리드가 나올 것 같은데요. 뭔가. 어, 음. 그리고 이, 이렇게 이게 점점 확산되면 앞으로 현업들이, 현업들이 더 파워를 갖게 되는 거 아닐까요?
이미 이건 뭐 역시 통계에 있는 자료예요. 현업이 쓰는 IT 예산이 IT 부서가 쓰는 예산을 넘어간 지는 한참 됐어요.
오, 네.
예를 들어 현업 부서들이 쓰는 IT 예산의 비용이 연간 칠십 퍼센트, IT 부서가 쓰는 IT 예산이 연간 삼십 퍼센트, 이런 기업들은 뭐 common한 어, 상태가 됐어요.
네.
아마 한국에서도 저는 그런 일이 곧 벌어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이제 우리가 그 처음에 회사 이제 조직에 들어가려면 기본적으로 우리가 뭐, 뭐 파워포인트, 엑셀 뭐 이런 것들을 사용할 줄 알아야 되잖아요. 네, 기본적으로.
그렇죠?
네. 그런 것들을 기대하고 있고, 그런 것처럼 앞으로는 이제 직장인들이 뭔가 조직에 이제 입사를 하려고 할 때 기업에서 지금 말씀하신 그 로우코드, 노코드에 블럭하는, 쌓-, 쌓기 하는, 그렇게 조립하는 그런 소양 같은 것도 보게 되는 날이 올까요?
네. 음. 어, 이미 시작됐죠?
아, 그래요? 음. 어쨌든 간에 지금 뭐 세상의 흐름은 뭐 비즈니스도 그렇고 조직도 그렇고 모든 것이 다 이제 agile하게 가는 거지 않습니까? agile하게. 네.
맞습니다. 네.
어떻게 보면 agile하게 가는 이 세상의 흐름에 뭐 로우코드, 노코드 플랫폼은 확실하게 그것들을 계속해서 어떻게 보면 가속화시키는 음, 좋은 툴이 될 것 같네요. 음. 요즘 뭐 화두가 되고 있는 뭐 오픈 에이아이 챗지피티 있지 않습니까? 네. 거기 영상 보면 뭐 챗지피티가 뭐 사람이 말로 하면 개발도 해주더라고요, 이렇게. 물론 다 해주는 건 아니겠지만 어쨌든 그런 식으로 네.
네.
로우코드 노코드의 어떤 유엑스가, 유엑스도 되게 많이 쉬워질 것 같아요. 그런 것들이 앞으로.
좀 전에 말씀하신 것처럼 사람이 말을 하면은 그걸 디자인해주는 그런 뭐 인공지능 챗봇 서비스 나와 있고, 그걸 가지고 심지어 이런 아직은 좀 ideal하지만 화면을 보면서 야, A 필드 오른쪽 상단으로 옮겨줄래? 그러면 봇이 쭉 끌고 가요.
<laughs> 네.
그리고 얘는 어, 이 속성은 뭐 텍스트야 팔십 자 그러면 팔십 자로 맞춰주고, 이 공상과학 영화에서 볼 것 같은 그런 일들이 벌어지고 있어요.
아. 자, 지금 말씀하신 공상과학 영화에서 보다 그것들이 언제 일반화가 될 것 같습니까? 언제?
뭐 한 일, 이 년?
야, 그래요? 오.
네. 특히 이런 쪽의 보이스에 대한 이 detection 기술들은 지금 사실은 되게 높아졌잖아요. 그리고 오픈 소스를 제공하는 것들도 워낙 많고, 심지어 이제 뭐 워드도 안 한다는 거잖아요. 그냥 말로 하면은 지가 알아서 쭉 뭐 흔히 알고 있는 미국에 있는 큰 그 search engine 회사도 그런 거 제공을 해주고 있고.
음.
그래서 저는 일, 이 년 내에 그런 것들이 아마 현실화 될 거다.
말씀하신 대로 이렇게 음성으로 어떤 유엑스가 쉽게 될 수 있다면 지금 아까 맨 처음 말씀하신 그 시티즌 디벨로퍼 그것이 굉장히 가속화될 것 같은데요. 현업에서는 굉장히 그 자연스러운 그게 어프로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인공지능부터 시작해서 정말 다양한 형태로 어마어마한 이 노코드 로우코드 플랫폼들이 나와 있어요.
음.
사람이 아닌 그 안에 노코드 로우코드 안에 봇이 있고 그 봇이 사람을 대신해서 일을 해주는 이 일이 이미 시작됐고 일, 이 년 내에는 common한 일이 벌어질 거다.
네네. 음. 네. 여러분, 오늘 제가 인터뷰한 게스트에게 문의하고 싶은 것이 있으시면 하단에 있는 메일 주소로 문의하시고요. 게스트 관련 웹사이트는 우측 상단 카드 링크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혹시 여러분의 고객들에게 어필하는 유튜브 컨텐츠를 만들고 싶으시면 우측 상단 링크를 클릭하셔서 다양한 포트폴리오를 구경해 보십시오. 여기 왼쪽에 관련 영상이 있으니 클릭해 보세요. 제가 진행하는 테크 전문 방송 토크아이티에서 하는 토크형 웨비나에 한번 참여해 보시면 어떨까요? 구글에서 한글로 토크아이티 치시거나 우측 상단 링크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은 지속적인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